COVID-19 채소편 1 잘 보셨나요? 이번엔 2편입니다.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잠에 들어서 하늘나라로 간 채소. 천국에서 다시 살아 돌아옵니다. 모두들 천국에서 다시 살아온다는 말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, 개똥밭에서 굴러도 저승보다 이승, 천국보단 아닌가? 천국이 더 좋은가? 아무튼 이승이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. 사실 이 친구 불사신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죠.
<laughs> 나 불사신이었어? <laughs> 일어나자, 일어나.
그럼 오늘도 한번 운동을 해볼까? 오늘 진짜 날씨 좋다. 운동도 정말 잘 되는 것 같아. 이 친구 근데 또 마스크를 사용하지 않고 운동을 하고 있네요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그러게, 운동할 때도 마스크 써야지. 너 안 되겠구나. 아! 이제 마스크를 꼭 써야겠다. 너 마스크 썼니?